안녕하세요. 저는 시나리오 작가 박은교라고 하고요. 네, 지금 뭐 한예종 영화과 졸업한 이후에 한 이제 십 년 넘게 시나리오 작가 생활하면서 다양한 작품들 네, 작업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약간 저는 가끔 이제 제 이름 뒤에 작가라는 말이 붙는 게 좀 민망할 때가 있는데, 그게 사실 영화 시나리오 작가, 영화든 드라마든 이제 시나리오 작가나 드라마 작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글, 그 글이 최종적인 완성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바뀌는 어떤 다른 이제 완성도 있는 작품을 위한 설계도에 가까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것 자체, 그 글 자체로 완성된 하나의 작품이 아니라 이제 많은 스태프들과 이제 감독님들이 만들어내는 영상물을 위한 이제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정확히는 스토리텔러에 가깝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야기를 만드는 작업이고, 그 이야기를 영화나 드라마는 사실 편집 예술이잖아요. 굉장히 방만한 이야기를 제한된 시간 동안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스토리에도 편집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이제 글로 치면은 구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야기를 만들고 이야기를 구성하고 그거를 영상물로 찍을 수 있게끔 어떤 형태를 가져서 갖추고 이제 완성을 하는 일, 그게 이제 시나리오 작가의 가장 큰 주된 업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처음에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어떤 뭐 그게 주제일 수도 있고 어떤 한 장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어떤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어떤 아이템이 있다면 그거를 사실 굉장히 짧게 분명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단 몇 줄이라도. 저는 사실 딱 한 줄짜리라도 굉장히 명확한 이야기가 있으면 그걸로 이제 시나리오를 발전을 시킬 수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결정이 되면 그거를 조금 풀어서 흔히들 얘기하는 시놉시스라는 과정으로 한 뭐 짧게는 뭐 두세 장 아니면 길게는 한 여섯 일곱 장 정도의 이제 담겨, 그 영화 한 편에 담길 수 있는 이야기들을 다 정말 무슨 동화책 이야기처럼 옛날 옛날에 이런 사람이 살았는데 뭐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하는 이제 그 시놉시스 형태로 정리를 하죠. 그리고 그거를 그 단계 다음에 이제 트리트먼트라고 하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시놉시스하고 트리트먼트의 가장 큰 차이는 시놉시스는 정말 말 그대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고, 트리트먼트는 그 이야기를 어떤 순서에 어떤 구조로 영상화를 시킬 것인가, 그 만들어진 영상물을 미리 상상을 해가면서 보여지는 순서대로 이야기를 다시 재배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트리트먼트 작업을 조금 더 길게 하게 돼요. 근데 사실 이거는 작가별로도 약간 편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시놉시스를 조금 꼼꼼하게 쓰고 트리트먼트를 생략하기도 하거든요. 예. 근데 왜냐하면 이제 씬을 쓸 때 재미가 좀 반감이 되는 게 있어요. 즉흥적으로 제가 그냥 하고 싶은 그 구조대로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트리트먼트 물론 계획을 세우는 게 당연히 좋 나쁠 건 없지만 같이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근데 반대로 어떤 분들은 뭐 시놉시스 단계를 생략하고 트리트먼트를 먼저 쓰시기도 하시고 이제 그거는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뭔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그 이야기를 좀 구체적으로 뭐 다섯 장에서 열 장 내외로 정리를 해보고 그거를 이제 씬 넘버와 씬 타이틀과 지문과 대사로 이제 구성이 돼 있는 시나리오 형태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보통 시나리오 초고라고 하는 첫 번째 이제 시나리오를 쓰고 난 이후에 아무리 이제 뭐 적게 고친다고 해도 보통 한 세네 번 이상의 수정 작업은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완고가 나올 때까지 이제 좀 많이 고쳐야 되는 경우는 뭐 일곱 번, 여덟 번, 한 칠, 팔 고까지 나오는 경우들도 있긴 한데 보통 이제 한 삼 고 기준으로 시나리오 작업을 일단은 끝내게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시나리오 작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직업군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분들과 만나거나 이야기를 듣거나 이제 그쪽 관련 공부를 할 일들이 생기죠. 근데 이제 아주 깊이 있게까지는 힘든데 이렇게 약간 얕고 넓게 세상을 <laughs> 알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더쓸 때 처음으로 그때 약간 강력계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강력계 생활 하시다가 이제 은퇴하신 반장님이랑 뭐 인터뷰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경우들이 있는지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이제 현실이랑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지 동떨어지는지 이런 걸 체크를 하기 위해서도 뭐 인터뷰도 하고 만나서 이제 여러 가지 좋은 말씀들도 듣고 자료도 찾아보고 이제 그런 일들도 있었고요. 이제 고요의 바다 할 때는 이제 뭐 항공우주연구원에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실제로 이제 우주생물학자들이랑 같이 이제 뭐 탐사하시는 분들 만나서 얘기도 들어보고 관련 책도 읽고 이제 그런 다양한 그 분야의 분들의 다양한 분야의 약간 지식들을 알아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제 조사도 하고 인터뷰도 하는 과정들이 되게 흥미롭기는 해요. 이제 그 평소 같으면은 절대 그 뭐야 구경하거나 잘 알지 못하는 분야의 분들 만나 뵙는 거니까. 근데 당혹스러운 경우도 있긴 하죠. 제가 옛날에 약간 지진, 지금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지진이 이제 등장해야 되는 어떤 영화 때문에 뭐 한국 지진 방재 연구원 뭐 이런 데 계신 박사님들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사실 알아야 되는 건 굉장히 작은 부분이었는데 그분들이 너무 약간 준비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논문을 막 수십 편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laughs> 저 주시면서 이런 사례들과 이런 사례들이 있다고 막 얘기하시는데 와, 이걸 어떻게 어떻게 언제 다 읽고 공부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 녹여내야 되지? 막 이런 거 되게 막 힘들어하고 그랬던 적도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되게 뭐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호기심이 많거나 새로운 분야에 내가 평소에 접하지 않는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호기심을 갖고 이런 분들이시라면 작가 생활을 하면서 그런 걸 충족할 수 있는 기회는 되게 많을 거예요. 네. 근데 되게 다양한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긴 한데 되게 다양한 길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영화사나 제작사들, 제작사나 투자사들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을 때 이거를 써줄 작가를 찾을 때 이제 뭐 영화과를 갓 졸업한 이제 신인 감독을 지망하는 친구들한테 시나리오를 같이 좀 써보지 않겠냐고 제안을 주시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작가를 꿈꾸는 분들이 뭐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일을 하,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어, 사실 영화는 특히나 한국 영화계는 모든 감독들이 약간 작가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입봉을 준비하거나 연출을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처음에는 이제 영화사에 연출을 하려고 인연이 되었다가 약간 거기에서 하는 다른 프로젝트의 작가를 맡으면서 또 약간 그렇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경로는 굉장히 다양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보통 이제 공모전이나 뭔가 이제 그런 공식적인 루트가 아닌 이상에는 대부분 다 이제 뭐 그 영화사의 기획 이제 프로듀서 분들이 주변에 항상 이제 그 신인들이건 뭐 이제 작업을 어떤 다른 작품에 참여를 하셨던 분들이건 이제 그런 분들에게 계속 컨택을 하게 되면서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죠. 제가 사실 졸업하고 처음으로 정말 계약을 해서 정식으로 작가로 계약을 한 거는 이제 마더였는데 마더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했었어요. 이제 봉 감독님은 그때 괴물 촬영하고 계셨고 저는 따로 이제 작업하면서 가끔씩 감독님 만나서 회의하고 하는 과정에서 한 이 년 반 정도가 걸렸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제가 잠깐 이제 시간이 비는 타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미쓰홍당무 작업을 했는데 결국 개봉은 미쓰홍당무가 더 먼저 했거든요. 그래서 정식으로 제가 처음으로 일을 신인 작가로 처음으로 일을 시작한 건 마더인데 개봉 <laughs> 개봉 첫 개봉작은 미쓰홍당무여가지고 둘 중에 뭐 엄밀하게 따지면 데뷔작이 미쓰홍당무인데 제가 그 전에 이미 약간 마더 작업을 꽤 오랜 시간 동안 하고 있어가지고 어떤 그 어떤 작품의 에피소드를 얘기를 해드리는 게 맞을까 약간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제가 이제 처음에 그 계약을 하고 감독님이랑 같이 김혜자 선생님께 인사를 드리러 간 적이 있었는데, 이제 처음 작품을 하기로 하고 김혜자 선생님이 저를 그때 처음 뵙고는 처음 보시고는 되게 당황하시면서 어우, 이런 애기가 오다니 막 이런 <laughs> 얘기 하셨거든요. 그 전에 이제 김수현 작가님이나 이런 되게 큰 굉장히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랑 작업을 하시다가 어, 그때 이제 막 이십 대 후반에 시나리오 경험도 없는 이제 초짜랑 만나셔갖고 되게 당황하셨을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선생님이 되게 저한테 많은 것들을 도움을 주려고 하셔가지고 어, 저랑 따로 그냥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해주시고 이렇게 본인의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작업을 하는데 영감도 받고 도움도 되라고. 굉장히 햇병아리 신인 작가였는데 다행히 너무나 이제 되게 큰 이렇게 거장을 만나 뵙게 돼가지고 이제 봉 감독님도 그렇고 김혜자 선생님도 그렇고 그 두 분한테 되게 많이 배워가면서 첫 작품을 썼던 것 같기는 해요. 예. 아무래도 가장 이제 최근에 이제 런칭한 고요의 바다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에 작업을 했거든요. 사실 그게 제가 한 육 년 정도 썼거든요. 그 고요의 바다라는 작품을. 근데 그 전에는 이제 영화로 먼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영화 시나리오로 되게 긴 시간 동안에 작업을 했었어요. 근데 신인 감독의 또 에스에프 장르에 이제 그 육 년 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 당시에는 우려가 훨씬 많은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근데 아무도 이제 약간 시도하려고 생각하지 않았던 장르의 내용의 약간 그런 느낌의 작품이었는데, 이제 제가 가르쳤던, 제가 영상원에서 지금 이제 학생들 대상으로 영상원 전문사 대학원 학생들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 제 학생이었어요. 최학용 감독이. 근데 그 친구의 이제 단편 시나리오를 제가 먼저 보고는 저는 되게 매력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친구도 그걸 장편으로 할 생각이 크게 없었는데 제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작품을. 이걸 좀 size up을 해가지고 좀 제대로 된 에스에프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우성 선배한테 이제 연결을 시킨 거였었거든요. 근데 그걸 시작을 하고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죠, 사실. 이렇게 영화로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되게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지만 결국 영화를 못 하게 되고, 근데 이제 넷플릭스 쪽에서 차라리 그걸 자기네들이랑 드라마로 해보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을 줬을 때 저는 무조건 하겠다고 했던 게 어, 드라마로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작품을 만들어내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 다행히 그 열정이 되게 긴 시간 동안 지속이 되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찌 됐던 간에 끝을 보고 싶다, 만들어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결국 이제 어쨌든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스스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고 싶었던 작품이었고 결국 만들어냈다는 거에 좀 큰 의의를 두고 있어서 그 작품 작업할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되게 약간 바람직한 어떤 노하우와 작업 방식을 가진 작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왜냐면 되게 작가님들마다 굉장히 스타일이 다르신데 저는 사실 어, 되게 꼼꼼한 스타일이라기보다 굉장히 이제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치밀하게 계획을 하셔가지고 이제 계획해놓은 순서대로 작품을 완성을 하시는 작가님들도 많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좀 즉흥적이긴 편이긴 해요. 그래서 뭐 특별한 특별한 노하우 노하우라고 할 만한 거는 진짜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를 굉장히 정확하게 딱 한 줄로 얘기할 수 있어야만 시나리오가 나온다 라는 원칙을 지키는 것이요. 그러니까 대부분 약간 막연한 어떤 이미지나 막연한 주제의식을 가지고 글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뭐 인간과 이런 인물과 이런 인물이 만나서 이런 감정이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 뭐 약간 이 정도의 생각으로 출발을 하면 사실 중간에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뭐 감정에는 정확한 형태가 없잖아요. 근데 어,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 그러니까 제가 약간 학생들한테도 수업 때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뭐 영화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결국 보는 이제 관객들이나 시청자들은 어떤 그 작가의 사실 숨은 의도 이런 게 뭐 자막으로 밑에 흐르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관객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것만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생각을 할 때도 그런 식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생각하는 버릇을 들이려고 하죠. 그러니까 표- 실제로 정말 찍을 수 있는 것 위주로 이야기를 짜는 거예요. 어떤 무형의 개념이거나 되게 어, 뭔가 이렇게 느낌, 감정 이런 모호한 것들로 이제 아이디어를 구체화시키는 게 아니라 굉장히 구체적인 행동, 구체적으로 찍을 수 있는 어떤 사물, 뭐 그리고 이제 캐릭터라는 것도 사실 뭐 이러이러한 성격의 사람이에요 하고 형용사를 막 붙이면 캐릭터가 완성이 된 것 같은데 그것도 결국은 찍어서 보여줘야만 있는 캐릭터인 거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버릇이어도 눈으로 보이는 버릇이거나 들리는 버릇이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좀 구체화시키는 버릇? 네, 그거는 계속 염두에 두려고 노력을 하면서 작업을 해요. 그래야 약간 마감을 지킬 수 있거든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약간 시나리오 작가는 사람에 대한 관심에서 출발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 자기가 쓰는 이야기, 결국은 그 안에 다 이렇게 사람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잖아요. 근데 그 내가 인간을 바라보는 시선, 인간에 대한 감정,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뭔가 약간 흔히들 뭐 작가, 작가고 내가 창조해낸 세계고 내가 창조해낸 세계 안에서 노는 어떤 캐릭터들을 가지고 뭔가 일종의 약간 신노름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오히려 더 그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런 생, 그런 착각에 빠지기 쉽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게 되게 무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다루는 이야기와 내가 다루는 만들어내는 인물들이 좀 진짜 인간이라는 생각에서 그거에 대한 좀 책임감도 있고 그 무게감을 알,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사람들을 되게 좀 애정어린 호기심을 가지고 쳐다보고 생각을 해보는 거, 고민을 해보는 거, 그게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냥 이제 필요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 어떤 세팅 속에서 인물들을 몰아놓고 내 필요에 의해서 누군가를 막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다 약간 진짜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지. 인간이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좀 먼저 선행이 돼야 그게 좀 인물, 제가 그려내는 이야기 속의 인물들도 좀 진정성을 갖게 되는 게 아닐까. 네, 그런 고민, 저도 잘 안 되는데 그런 고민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네. 제일 힘든 건 역시나 마감을 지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뭔가 이렇게 내가 해야 되는 일이 계량화돼 있거나 수치화돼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이디어가 막혀 있는데 이 막힌 아이디어가 아이디어를 내일에 나는 풀 수 있을까? 이거를 저도 잘 모르겠기 때문에. 근데 정해진 마감 날짜는 지켜야 되고 그래서 제한된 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이제 나머지는 포기해야 되거든요. 사실 뭐 이거보다 더 좋은 대사를 내년에 나는 쓸 수 있지 않을까를 지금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뭔가 이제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약간 과감하게 포기할 수도 있고 뭐 그 선택과 집중을 맞추는 게 가장 어렵긴 하죠. 언제였더라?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대체할 것 같은 직업 순위에 굉장히 높은 순위의 작가가 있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되게 인류가 여태껏, 인류가 되게 좋아하는 어떤 스토리의 원형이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를 하고 그것들을 약간씩 이렇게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변형을 하고 변주를 하면 뚝딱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런 점에서 있어서는 암울한데 요즘 실제로 이제 K 컨텐츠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지금은 우리가 생각해내는 이야기가 더 이상 약간 이제 굉장히 한국 영화나 한국 드라마로만 만들어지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사실 그 어느 때보다 요즘에 기회는 많은 것 같기는 해요. 굉장히 다양한 다른 나라의 작업들하고도 굉장히 다양한 이제 교류들도 있고 기회가 훨씬 많이 열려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서 한국 작품들이 실제로 한국 작가, 한국 감독들의 작품들이 되게 전 세계 보편적으로 많이 이제 공감을 얻어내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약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편이기는 한 것 같아요. 지금은 더군다나 이제 영화와 드라마 작가의 경계도 다 허물어졌거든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포맷에 다양한 장르에 다양한 언어로 다양한 인종들의 이야기를 다 쓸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쓸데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 온갖 이제 상상이나 호기심 같은 거를 좋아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해보는 거는 당연히 좀 조, 작가 생활을 하는데 보탬이 되는 덕목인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이제 쓸데없는 호기심과 상상력을 막 발휘를 하는 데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 그거는 되게 작가로서 좋은 재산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약간 좀 스쳐가는 생각들이나 아이디어들이나 이런 것들 나중에 자기도 잘 기억 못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글로 메모해 놓는 습관들 기르고 이제 그런 것들이 나중에 약간 되게 엉뚱하게 발전이 되기도 하니까 어, 그런 일, 그런 습관들은 나중에 작가가 되는데 좋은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그 영화나 드라마나 이렇게 스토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데 그 힘이 뭔가 이제 세상을 뭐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달라지게 하고 뭐 세상을 발전시키고 이렇게까지 거창하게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한 개인의 꿈을 바꿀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는 되게 큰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역시도 그랬고, 제가 보고 자란 그 많은 이야기들이 결국은 지금의 저를 만들었을 테니까 저의 가치관이나 저라는 사람의 어떤 취향이나 모든 것들을 결정을 하는데 영향을 끼쳤겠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사실 작가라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울 정도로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네, 누군가에게 꿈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번도 비행기를 보고 자라지 않은 꼬맹이가 비행기를 볼 수 있는 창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그런 점에서 더 약간 고민하고 열심히 해야 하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시나리오 작가를 꿈꾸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 뭐 사실 이거는 어디에서나 시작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정말로 하고 싶으시면 그냥 본인이 이미 혼자 작가 생활을 시작을 하셔도 되는 일이니까, 네, 저는 뭔가 조언이나 드리고 싶은 말씀 다른 건 없고 그냥 한번 어떤 이야기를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 드셨다면 어쨌든 끝까지 꼭 단 한 편이라도 끝까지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그 한 편을 마무리를 하시면 분명히 되게 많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한 편을 끝내실 때까지 화이팅 하시라고 네, 얘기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박은교였습니다.